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비제이테드 사자입니다. 그냥 오늘 다시 시작하게 됐고, 아, 실버 옆집 공부 이거 다 알아요, 전. 이렇게 옆집으로 가면 되겠군. 얘가 뭐, 자, 어, 자, 음, 뭔가 리아코가 땡기고 부케인도 땡기고. 야, 부케인은 간다. 이 마을 근처 무공시티 끝이란다. 거기가 거의 외계인이 찾기 쉬울 거야. 음, 포켓몬이 상처를 입으면 저쪽 기계, 기계로 저쪽에 있는 아, 포켓몬을 회복시켜주거라. 참, 내 전화번호 알려줄 텐데, 알려줄 테니까 무슨 일이 있으면 연락하거라. 실버는 공박사의 전화번호를 등록했다. 실버군 심부름 해주고 그대에게 이걸 주게요. 실버는 상처약을 얻었다. 감사. 도구에 넣었고, 아빠빠, 아빠요. 자, 이제 여기 볼일 없고, 그냥 여기서 렙업 시키면서 가면 돼요. 여기서 나오고 이걸 계속 몸통 박치기로 이렇게 그냥 계속 전 때리고면서 갈게요. 오늘은 좀 렙업 방송이니까. 근데 이거 첫 번째 관장 가기 전까지 포케인 얘 진화시키면 이거 밸런스 깨질 텐데, 제가 그렇게 해봤거든요. 꾸랭 나와. 아니 이게 씨, 어디서 형한테 까불어. 이런, 너도 순한 놈은 아니구나.
빰빰빰. 그렇죠, 그렇죠. 오, 시작, 시작이죠. 와. 이것까지만 잡고 이제는 도망 다닐게요. 피도 없고, 피가 지금 별로 없어서. 여기는 아직 가는 거, 가면 안 돼. 아, 다시 가야 되잖아. 아니, 잘못 왔어. 어, 이게 속도가 빠르게 진행하려니까 되게 힘드네. 오, 비제이 신드라 방송국 가서 많이 봐주시고, 라조 티비가 볼 수 있으면 봐주시고, 못 보시는 분은 보지 말, 많이 봐주시고, 저희, 제 방송도 많이 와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사람은 착한 사람. 자, 그리고 구독자 삼십 명대, 구독자 삼십 명대 그때까지 제가 서버 여는 법을 알면 서버를 열 거예요. 이건 여기서 이러고 하고, 아, 이 할아버지는 설명해 주는 거니까, 어, 많이 하시는 분들은 알 필요가 없어요. 여기서 살짝 렙업 시켜주고, 이젠 좀 있으면 박사님한테 전화가 오고 올 확률이 있어요. 거기 아까 옆에 계, 옆에 빨간 머리 있었죠? 걔, 걔가 뭐지? 원래 훔치려고 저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젠 좀 있으면 이 들어가면 여기 오 박사님이 있어요. 아니구나, 잘못했다. 대전하고 있고, 위로 올라가셔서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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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였나? 그냥 아니면 또 내려오면 되고.
연막이 좋아요. 그냥 한번 뿌려주고 하는 것도 좋고. 그쵸? 이야, 이야. 내, 니가 실버이구나. 공박사부터 연락이 있었다. 기다리고 있었단다. 이것이 공박사에게 조사하고 싶은 의뢰인 것이다. 실버는 포켓몬 할아버지로부터 실버는 이상한 알을 얻었다. 이상한 알, 조용한 포켓몬, 포켓몬을 맡아 기르고 있는 부부가 있는데 부부가 거기서 만든 거란다. 혹시 그렇다면, 그렇다고 하면? 라고 생각해서 공박사한테 메일을 보냈단다. 포켓몬 연구가면 공박사가 최고니까. 여하튼 이, 고, 이 오박사도 인정하고 싶을 정도야. 오박사, 오호, 니가 실버로군. 나는 오박사, 포켓몬 연구를 하고 있지. 오랜 친구인 포켓몬 할아버지를 방문해보고 있단다. 심부름을 들어. 근데 이건 안 입고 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오박사부터 포켓몬 도감. 감사하고요. 여보세요, 실버군? 큰일 났어. 응? 그럼 어떡하지? 아무튼 큰일이야. 지금 바로 돌아오고. 응? 예, 여기서 계속 레벨업하고 내려가면 돼요. 어차피 좀 이따 뜨는 거기 때문에 상처약을 쓰면 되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 빨리 몬스터로 안 건드는 게 좋긴 좋은데 이거 내려가서 승부한 다음에 오늘 방송 끝내겠습니다. 저 구독자 삼십 명 되면 잘하면 이벤트 할 수 있으니 문상 아니면 기표 드릴 수도 있고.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가면 이게 와요. 그리고 이렇게 이쪽에서 대전하면 돼요. 제가 아, 전에 리아코한테 얘한테 졌거든요. 그래서 좀 안 좋은 기억이 있지만 오케이.
이겼다. 음, 빨리 가죠. 박사님, 박사님, 몸에 조금 도전 박사님. 아니, 리. 그냥 얘 저번에 그냥 골드라고 지었는데. 레드, 레드로 하겠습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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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드. 결정, 레드. 오, 이젠 여기서 리포트, 레포트를 하고 이젠 가겠습니다. 오늘 방송 봐주신 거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이만 끝내겠습니다. 잠깐만, 이걸. 빠빠.